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나는 이 영상 보면 후회한다고 이미 말했으니까 나한테 뭐라 하면 안 된다. 눈은 어떤 주기로 깜빡이는 걸까? 한 오 초에 한 번? 십 초에 한 번? 괜히 막 눈을 더 깜빡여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과학적으로 사 초에 한 번 정도 깜빡이면 안구 건조증을 예방할 수 있대. 어, 그런데 숨은 어떻게 쉬는 거지? 이거 원래 자동으로 됐던 것 같은데 갑자기 좀 의식되는 건 기분 탓일 거야. 근데 의식적인 호흡을 하다 보면 부교감 신경이 활발해져서 신체가 이완되고 몸의 균형을 찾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돼. 그래도 너무 열심히 하면 과호흡 증후군이 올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하지. 이제 침 삼키는 방법도 알려줄게. 나도 이 말을 하자마자 괜히 입에 침이 고이는 것 같은 기분인데 침이 부족한 것보단 좀 고이는 게 훨씬 건강한 거거든. 글쎄 하루에 나오는 침이 평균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나 된다고 하더라고. 웬만하면 이렇게 나오는 침들은 뱉지 않고 삼키는 게 여러 질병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. 자꾸 침 얘기하고 침 좀 삼키다 보니까 갑자기 혀 위치도 좀 애매해지는데 혀의 올바른 위치는 입을 가볍게 다문 상태에서 윗니 뒤에 살짝 떨어뜨리고 입천장에 가볍게 붙이면 돼. 이렇게 혀 위치만 잘 둬도 얼굴형이 예뻐지지. 이게 다 내가 우리 시청자들 건강 챙겨